안녕하세요. 저는 SGM group 글로벌 세 자매 사업가 민진희 대리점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충북 음성이라는 시골 동네에서 일남 삼녀 중 셋째로 태어났는데요. 어릴 때는 가난한 줄 몰랐어요. 옆집도 뒷집도 앞집도 다 그렇게 사니까 창피한 걸 모르고 살다가 고등학교 진학을 도시로 유학 가면서 아, 남들과 좀 다른 인생을 살았구나라고 그때 처음으로 제가 가난하다는 걸 느꼈어요. 공부를 열심히 좀 잘하는 편이어서 도시로 유학을 나간 건데 그쪽에서 잘하는 친구들하고는 그 학업으로는 경쟁할 수 없더라고요. 학원 같은 거를 안 다니고 혼자 공부한 편이었는데 도시 나갔을 때 친구들은 학교 끝나면 다 학원으로 가고 없더라고요. 근데 저희 집은 저를 그렇게 많은 학원비를 서포트해 줄 수 있는 형편은 아니었어요. 그래서 저는 빨리 공부가 아닌 것을 깨닫고 고등학교 2학년 때 미용 기술을 배웠어요. 졸업하자마자 20살에 서울로 27,000원 들고 그냥 무작정 상경했어요. 고등학교 때 가장 친했던 친구 집에 이제 좀 얹혀 살다가 한두 달 살았는데 너무 눈치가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없는 돈에 조금 조금씩 도움 받아서 은평구라는 동네에서 한 200에 20만 원 정도 되는 반지하 방으로 얻어서 혼자 이제 서울살이가 시작돼요. 가장 서울살이에서 힘들었던 건 집 때문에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제가 성공매니아에도 올려놨지만 반지하는 비가 오면 잠기는 집이 있었고 옥상으로 올라갔더니 겨울에는 보일러가 터져대서 거의 동상에 걸릴 뻔한 적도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가장 큰 꿈은 서울에 정말 비 잠기지 않고 겨울에 보일러 터지지 않는 따뜻한 집에서 사는 게 제 소원이었어요. 저는 27년 동안 미용만 했어요. 그래서 20살 때 서울 올라왔을 때는 미용실에서 바닥 쓰는 것부터 샴푸 그런 인턴 생활을 한 3년 정도 넘게 했던 것 같아요. 그거밖에 없으니까. 본격적으로 돈을 벌기 시작한 거는 미용 생활하고 5년 후부터는 좀 수입이 괜찮았어요. 그때부터 돈이 벌리는 속도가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종잣돈을 마련해서 서울에다가 그래도 재투자를 잘해서 30 정도 됐을 때부터는 경제적으로는 여유로웠던 것 같아요. 대형 샵에서만 부원장으로 오랫동안 운영하다가 이제 일을 하다가 제가 다니는 샵이 멀리 이제 이전을 하게 돼서 그때 제가 샵 오픈을 하게 돼요. 워낙에 은평구에서만 25년 정도 살아서 제 고객들은 대부분 20년 누적 고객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오픈했을 때부터 정말 동네에서는 예약 안 하면은 할 수 없는 그런 샵으로 동네에서 되게 이름을 날렸었어요. 제가 미용실 오픈하고 2년 있다 2020년 정도에 코로나가 시작됐잖아요. 저는 코로나도 힘든 거 없이 너무너무 잘 지냈거든요. 코로나 때 오히려 더 바빴던 것 같아요. 어릴 때는 막연히 성공이라는 게 그냥 집에 대한 고생이 가장 컸기 때문에 에어컨 나오는 집에 벽걸이 TV를 보며 홈바 냉장고 문을 열고 음료수를 마시는 게 저의 진짜 꿈이었거든요. 근데 그런 꿈을 다 이루고 나서 진짜 성공이라고 생각했던 거는 언제까지 제가 몸으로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 미용일 말고 좀 제 몸을 아껴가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했을 때 시간과 돈에서 조금 자유로운 삶을 살면 정말 성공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. 인셀덤 사업은 한 5년 정도 저희 샵에 계속해서 저희 고객들이 워낙 많으니까 저에게 계속 노크를 해댔었는데, 하지만 저는 제 생활에 만족하고 살기 때문에 들은 척하지 않았고 고객님들이 오실 때는 그냥 조금 사주기는 했었는데, 저희 막내가 인셀덤 2세트를 집으로 갖고 들어오면서 저의 SGM과의 만남이 시작됩니다. 저는 사업성이라는 건 전혀 모르고 집에 이렇게 박스가 온 제품을 동생한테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미용실에 가서 그걸 싹 다 팔아버렸어요. 제 고객님들한테. 그랬더니 그 고객님들이 써보고 너무 얼굴이 많이 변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전 너무 신기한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언니들이 저에게 재주문을 요구했어요. 이제 만남을 가졌는데 SGM 그룹의 비전을 설명했는데 그날로 정말 뚜껑 열려갖고 다음날 미용실에 안 갔어요. 제가 알아보러 직접 갔어요. 거기서 들은 SGM group 비전은 정말 심장을 뛰게 하고 머리 뚜껑을 날아가게 하더라고요. 돌아오자마자 동생과 저는 그냥 바로 저 대리점장 마감했어요. 동생도 애견 미용실 바로 정리하고 저도 미용실을 정리하고 진짜 성공, 진짜 돈을 벌어보겠다고 지난 1년 동안 정말 앞도 안 보고 뛰어왔어요. 이제 진짜 성공이라 생각하는 거는 이제 저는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누리고 있잖아요. 저를 믿고 와주신 저희 파트너님들에게도 경제적인 자유와 좀 더 나은 삶을 선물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. 같이 성공해야 진짜 기쁘고 진짜 성공이라고 생각하게 돼요. 저희는 그 엄마가 하루 종일 그냥 일하는 모습만 보고 자랐어요. 아버지가 계시긴 하지만 낳기만 하셨지 저희를 사실 돌보지는 않으셨어요. 그래서 어머니가 저희 일남 삼녀를 다 키우다시피 했거든요. 엄마와 함께 어디 여행을 간다던가 어린이날 함께 어디를 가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. 그래서 저희 엄마의 소원은 저희 가족 전부가 나오는 사진 한 장 갖는 게 소원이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소원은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.
미용실에 출근해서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시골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. 엄마가 쓰러졌다. 근데 지금 좀 위급하다. 동생 데리고 빨리 내려오라 그래가지고 동생을 데리고 이제 청주로 내려가요. 근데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마주한 엄마의 모습은 정말 너무 처참했어요. 엄마의 이 목 쪽을 뚫어서 바로 투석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오랜 세월 고혈압약이랑 식당 일을 하면서 몸이 많이 상하시는데 콩팥이 거의 80% 이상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었어요. 신장 이식을 받지 않으면 월수금 5시간을 투석을 해야 하는 그런 생활을 하셔야 돼서 그 후로는 바로 식당은 정리해드리고 동생이 어머니가 쓰러지신 그날부터 자기가 이식을 해주겠다고는 했는데 참 미안했던 건 이 사업을 제가 조금 더 끌어가는 그런 입장이었기 때문에 동생과 저는 혈액형도 같고 엄마랑도 다 같은 AB형인데 동생이 먼저 자기가 할게, 언니가 이 사업을 언니가 더 잘할 수 있으니 내가 엄마한테 이식을 해주는 게 맞다고 본인이 이야기했는데 그때 참 미안하고 고맙고 이 사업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두 분 다 지금 건강하게 활동하고 계시고요. 제 동생도 다행히 부작용 없이 현장에 복귀해서 사업 잘 하고 있어요. 엄마도 투석을 안 하시니까 너무 <laughs> 예뻐지셔가지고 저희 사업도 많이 도와주시고 지금은 아주 건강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오셨습니다. 제가 SGM을 1년 전에 제게 왔을 때 이 내게 온 기회를 잡지 못하고 또 미용실에 있었다면 저희 엄마는 아직도 힘든 투석을 받고 계셔야 되고요. 저와 저 동생은 아직도 그 창살 없는 감옥에서 노동과 시간을 담보로 저희 몸이 상해가는 것도 모른 채 돈을 벌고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을 거예요. 저에게 가족이란 성공해야 되는 이유, 돈을 벌어야 되는 이유, 간절하게. 저와 제 동생이 이 SGM group 비전을 한 번에 알아보고 애견샵도 정리하고 저 잘 되는, 진짜 잘 되는 미용실도 바로 그냥 때려치고 저희가 인셀덤 사업에 올인을 했어요. 근데 저희 미국에서 미용실을 하고 있던 언니가 두 동생들에게 정말 매일 울면서 전화했어요. 막내가 그러면 너라도 말려야지, 지금 미친 거 아니냐고, 정신 차리라고. 그래서 저는 미국에서 오는 전화 제 동생하고 3개월 동안 안 받았어요. 그랬더니 도저히 안 되겠는지 연락도 없이 10년 만에 저희를 잡으러 귀국해요. 형부가 다단계 빠진 두 동생 구출해 오라고 저희 언니를 급파한 거예요, 한국에. 그래서 저희 언니 한국에 돌아오자마자 통장가, 잔고가, 카드 내역서 다 뽑아. 본사 어디야? 그래갖고 다음날 저희 천안 본사로 저희 언니를 안내했어요. 이게 진짜였어? 진짜 미친 거다. 그러면서 저희 언니 서울 집에서 울었어요.
그러면서 저희와 함께 한 달 동안 한국에 있으면서 저희 사업을 잘 알아보고 미국에 돌아가서 딱 2주 만에 팀 리더를 달성했어요. 저희 언니는 수입으로 형부에게 증명을 해낸 거예요. 그래서 저희 형부가 지금 달라스에서 원래 스타벅스를 <laughs> 운영하고 있는데 요번에 라스베가스 컨벤션 행사에 같이 참석하면서 이게 이런 사업이었어? 하면서 지금 카페를 정리하고 있고요. 저희보다 성공 매니아를 더 많이 알리고 있어요. 그리고 저희가 오늘 수당 들어오는 날이잖아요. 저희 언니와 저와 제 동상의 수당을 보고 형부가 또 <laughs> oh my God. 곧 저희 형부 한국으로 인셀덤 유학 와요. 제가 같이 다녀서 아주 팀 리더, 멋진 팀 리더로 다시 미국으로 보내야 될 것 같아요. 벌써 팀 리더를 하실 분들을 모집하고 다니세요. 5년 동안 몰랐던 SGM 그룹과 인연을 제가 돌고 돌고 돌아서 작년에 선택한 거잖아요. 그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잘 잡은 나에게 칭찬해주고 싶고, 저는 사실 처음부터 제가 해낼 줄 알았어요. 어릴 때 올라온 그 끈기 하나로 지금까지 왔는데 이 정도 두 대표님이 이끌어주는 시스템 속에서 저는 성공을 확신했어요. 그래서 하는 동안은 정말 한눈 팔지 않고 올인 집중했어요. 포기하지 않고 정말 잘했다 민진이, 너 진짜 최고고 효녀다. <laughs> 칭찬해주고 싶습니다. 진짜 시골에서 그 막연하게 그렸던 서울이었고 제가 막연하게 그렸던 라스베가스 미국이었는데 그 모든 것을 다 하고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게 진짜 꿈만 같아요. 어릴 때 <laughs> 사진 보면은 진짜 북한에 갔잖아요. 제가 진짜 남한에 잘 정착해서 살고 있는 것 같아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<laughs> 남한.